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팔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에 새겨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그저 눈으로 읽어가며 금방 은혜 받고 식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에 새겨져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호흡이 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백삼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함으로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무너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이 함락되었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멸망이 가져올 한 가지 결과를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돌아온다는 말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그들의 본토로 귀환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본문에서 그들이 돌아오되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이란 일찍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뒤 포로로 끌려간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유다 자손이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온다는 말은 비록 나라가 멸망한 시점은 각기 다르고 끌려가 정착한 곳도 다르지만 회복은 동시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어 줄곧 대립과 반목, 싸움을 계속하였습니다. 남과 북은 일시적으로 정략을 위해 연합한 때도 있었지만 그들은 한 형제이면서도 서로를 원수처럼 여겼습니다. 그러했던 그들이 함께 곧 하나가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가능했던 것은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 화해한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혹은 모르는 척하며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들 역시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심판과 징계가 지속되었던 것은 하나님과 멀어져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지 않았기에 인간의 욕심과 죄에 잠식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죄를 뉘우치기, 뉘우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될 때에 우리 역시 죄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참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교회에 잘 나오는 것으로, 예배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나 스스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다면 우리에게 참된 회복을 주시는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다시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감추지 말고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결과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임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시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자들을 심판하시며 그리스도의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지키시며 회복하셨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직면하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의 필요로 하나님을 외면하기도 하고 잊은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고난을 받기도 하고 어떠한 어려움과 어둠 속에서 두려움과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마음과 스치는 생각까지도 보고 느끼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백성들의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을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쉴 곳을 마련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포기하지 않으시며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우리 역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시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회복과 또한 참된 소망을 안겨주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들의 연약함을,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금 회복하실 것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하나님 곁을 떠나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며 매일 거룩하게 살아가지 못할, 못하였던 지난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그러나 저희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께서는 다시금 저희들이 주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매일 기다려 주셨습니다. 주님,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참 소망을 안겨주시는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같이 저희들의 죄 가운데, 그 연약함 가운데 잠식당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함으로써 다시금 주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소망과 또한 그 회복을 경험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삶이 어제보다 더 나은 회복의 삶으로, 은혜의 삶으로, 축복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